자, 오늘도 어김없이 킴시황의 파이월드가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파이코인 함께 채굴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 고정 댓글 보시고 함께 채굴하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파이코인 세계에서는 과연 어떤 소식이 올라와서 이슈를 끌고 있는지 파이코인 최신 트위터 소식을 전부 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다음. 자, 우리 본진으로 들어왔습니다. pinetwork 트위터. 오늘의 새로운 소식은 없죠. 1일이 마지막 소식이고요. 팔로워 보죠. 428.6만 그대로 있습니다. 팔로워 숫자가 갑자기 팍 올라가면 그때 무슨 일이 있는 거겠죠. 계속 지켜보도록 하죠. 다음. 자, 파이뉴스로 들어왔습니다. AI 그림이 하나 올라왔고 글은 따로 없네요. 적힌 거를 보면 정렬의 시대가 시작되었다. 자, 지구 모양인데 파이 네트워크로 뭔가 통일시키는 것인지 뭐를 암시하고 있는 것 같아요. AI 그림입니다. 세계적으로 좀 파이코인 인정받으면서 쭉쭉 뻗어나가면 좋겠네요. 다음. 자, 코인텔레그래프로 들어왔습니다. 자, 캡처가 하나 올라왔고 엄청난 규모 4시간 만에 6억 8천만 달러 이상의 암호화폐 포지션이 청산되었고 롱 포지션에서 6억 4,760만 달러, 숏 포지션에서 3,300만 달러가 청산되었습니다. 자, 어젯밤에 비트코인의 하락 있었죠. 그리고 거의 뭐 V자 반등하듯이 비트코인만 다 말아 올리고 그 타격으로 알트코인들은 마이너스 10% 정도가 평균 떨어졌었습니다. 비트코인은 V자 반등을 해서 올라갔는데 나머지 알트코인들은 반등을 하지 못했죠. 이 선물 거래의 물량이 많아지면서 아래 위로 털어먹는 좀 매팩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비트코인은 근데 워낙 몸집이 무거워서 매팩이라도 어떤 세력이 아래 위로 털어먹지는 못할 것 같은데 그런 모습들이 한 번씩 보입니다. 그게 조금 의문이라는 거죠. 어떤 세력이 주도해서 털어먹지를 못할 텐데 분명히 더 큰 세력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비트코인처럼 몸집이 이렇게 무거운 코인은 아마 아래 위로 걸려있는 물량들이 많기 때문에 뭔가 한번 폭발하면 그 자리에서 이제 터지면서 반대로 다시 반대 매매가 일어나니까 그런 모습들이 한 번씩 나오는 것 같아요. 일단은 비트코인은 거의 뭐 영향이 없고요. 나머지 알트코인만 죽어나가는 그런 시즌인 것 같습니다. 대신 미국의 증시, 국내의 증시 천국 같습니다. 아주. 이렇게 되면 이제 주식 쪽에 돈이 좀 코인 쪽으로 흘러 들어와야 되는데 주식에서 뭔가 좀 하락이 있어야 좀 넘어올 거 아니에요.
그럼 주식이 내려갈 때 또 코인 쪽도 같이 내려갈 거란 말이에요. 이도 저도 참 애매한 구간에 있다. 그렇게 보입니다. 다음. 자, 닥터파이로 들어왔습니다. 중국 쪽의 아저씨죠. 자, 로켓가 출발을 했습니다. 2025년 2월 20일 저희는 파이 네트워크가 mainnet을 완전히 오픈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저는 파이 네트워크 mainnet이 출시되면 파이의 시가총액이 상위 10위 안에 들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하지만 파이코어 팀이 아직 mainnet을 오픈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 예측은 틀렸습니다. 파이의 최고 시가총액은 11등에 그쳤습니다. 즉 mainnet이나 DeFi가 출시되어 향후 3개월 내에 대규모로 도입된다면 파이는 시가총액 기준 상위 10등 안에 빠르게 진입할 것이며 가격은 3달러를 넘어 계속 상승할 것입니다. 자, 지금 DeFi가 이제 testnet으로 돌아가는데 3개월 안에 mainnet으로 출시, 이거는 뭐 꿈 같은 이야기입니다. 3개월 안에 출시되는 거는 거의 0%에 가까울 거예요. 시간이 한참 더 걸릴 거로 예상을 해봅니다. 다음. 자, pinetwork members로 들어왔습니다. 아까 아저씨죠. 다른 아저씨의 글을 이렇게 캡처해 줬고요. 파이 결코 임무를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없는 이유 중 하나는 독성이 강하고 무지한 커뮤니티입니다. 이 커뮤니티에서는 pinetwork 업데이트 같은 정직하고 지식이 풍부하고 경험이 풍부한 사람과 전문가가 억압받는 반면 소수의 clickbaiter가 모든 관심을 끕니다. 지난 몇 년 동안 pinetwork 업데이트 전문적인 관점에서 좋은 정보를 제공했고 소셜미디어 전반에 퍼져 있는 큰 잘못된 정보에 맞서 싸웠으며 미국의 레딧에서 가장 큰 pinetwork 커뮤니티를 구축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호카뉴스 같은 clickbaiter, 그들의 소규모 pinetwork 프로필 군대 및 유사한 프로필은 파이 진지한 프로젝트가 되는 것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도 이 호카뉴스에 관한 소식이 전해졌었죠. 결론은 역시 호카뉴스가 너무 짜가리다. 되도 않는 뉴스가 대부분이고 말도 안 되는 거짓말 뉴스가 대부분이다. 뭐 이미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내용이죠, 그거는. 다음. 마히다르 크립토로 들어왔습니다. 이번에는 인도 쪽 아저씨죠. 자, 짧은 영상이 올라왔고 다가올 업데이트는 파이 네트워크가 전체 생태계에 있어 진정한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다음에는 무엇이 나올까요? 1번 V23 mainnet 프로토콜 업그레이드, 2번 스마트 계약 통합, 3번 파이덱스 탈중앙화 거래소, 4번 파이 블록체인에서 토큰 생성. 미래는 파이다. 자, 다음에 무엇이 튀어나올 것인가? 가장 우리가 제일 기다려야 되는 거는 바로 체인의 업그레이드죠. 체인이 업그레이드 되고 나서 그 후에 오픈소스의 공개라던가 smart contract를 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그게 이제 주요 관건이 될 것이고, 파이덱스의 출시 이거는 뭐 상당한 기간이 소요될 거라고 보고요. 파이 블록체인에서의 토큰 생성 역시 DEX가 나와야 가능한 이야기니까 일단은 체인의 업그레이드 소식이 가장 먼저 다가올 것 같습니다. 다음, 자, 파이코어 그룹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밑에 그림이 올라왔고 Map of Pi 오랜만에 올라왔죠. 자, 내용을 보면 Map of Pi 버전 1.6 출시되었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파이 기반 marketplace가 엄청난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의 새로운 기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더 빠른 load 시간, 앱 전체에서 더 원활한 경험, 향상된 쇼핑 흐름, 간편한 검색 및 구매, 향상된 커뮤니티 기능, 연결, 공유 및 성장, 새로운 언어 추가, 베냉폰 및 아랍어 지원. 우리는 파이 전자상거래의 미래를 한 번에 하나씩 업데이트하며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util 하면서 Map of Pi 들어가 보니까 계속 뭔가 좀 작동 안 하고 뭐 지도를 확대해도 뭐 나오는 것도 없고 좀 그랬었는데 업데이트가 이루어졌답니다. 여러분도 util 하시면서 Map of Pi 접속해서 과연 어떤 게 좀 나아졌는지, 여기 적힌 게 확실히 업데이트가 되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다음, 자, 파이 레볼루션으로 들어왔습니다. 캡처가 올라왔고요. 11월 달 채굴률 드디어 나왔네요. 자, 지난달에는 0.0027405였는데 이번 달에는 0.0027551 이렇게 살짝 이렇게 소폭 올라갔는데 큰 의미는 없습니다. 일단 자, 파이코인이 인기를 끌면서 많은 채굴자들이 들어온다면 채굴률이 떨어지겠죠. 이번 달에는 채굴률이 소폭, 크게 의미는 없지만 소폭 상승을 했죠. 그렇다면 새로운 채굴자들이 많이 안 들어왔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죠. 인기를 끌면 채굴률이 떨어지면서 갈수록 파이코인을 캘 수 있는 수량이 줄어들 겁니다. 그게 맞겠죠, 당연히. 제가 영상 시작할 때 항상 파이코인 함께 이제 채굴해보고 싶으신 분들 오라고 하는데 아직도 귀한 신규 멤버분들이 있기는 있습니다. 들어오긴 들어와요. 하지만 그 새로 들어온 멤버들의 지속적인 유지, 그거는 좀 별로 없어요. 초반에 좀 채굴 하다가 아, 이거 좀 눌러도 너무 소수점으로 되는구나, 채굴이 재미없다, 이렇게 느끼고 금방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전체적인 숫자는 늘어나는데 실제로 번개를 누르고 있는 사람들의 숫자는 크게 변동이 없는 것 같아요. 제일 변동이 있는 게 아무래도 파이코인의 가격이 올랐을 때 어떻게 소식을 듣고 번개를 누르러 들어오십니다. 새로 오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은 이제 파이코인의 채굴을 좀 더 많이 할 수 있을까, 그런 내용을 또 조금 알아보고 해야 되니까 약간의 파이코인에 대한 지식이 좀 필요할 겁니다. 제 영상 고정 댓글에 카카오톡방 만들어 놨으니까 비밀번호 치고 오셔서 같이 채굴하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최신 트위터 소식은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댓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끝으로 킴시황의 파이월드 멤버십을 눌러주신 감사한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파이월드에게 메가커피 한잔 주고 싶다 하신 분들은 멤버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